야. <clears throat> 너 급하게, 급하게 세팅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숙달 돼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숙달?
이미, 이미 숙달 돼 있어.
보통 좀 겸허하게 딱 하는데 너무 이게, 아, 그래요?
이미 숙달 돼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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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예, 어.
아니, 장난감을 뭘 겸허하게 그런, 그런 성격은 아니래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돼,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어야지 그 뭐냐, 그 가다가 이제 그 앞으로 처지거나 뒤로 처지는 거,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잡는 게 잡히죠.
이거는 딱 촬영, 이거는 딱 날려보니까 그냥 촬영용이야.
네. 아, 촬영용.
이거 흰, 아, 흰색, 흰색.
<clears throat> 이거는 저거, 이거, 이거는 눌러서 하는 거, 이거는 특허 아닌가 뭐 다 쓸 수 있는가 보네요. 팬텀 포는 이게 특허잖아요. 자기 나름대로 특허인데 뭐 솔직히 다 하는 거죠. 그쵸? 이렇게.
특허 어차피 싸움하는데.
그쵸?
특허 어딨어요?
예.
그럼 누르고 한 번 더 누르는 걸로 만들면 되지.
넣었다가 뺐다가 대각선?
가격이
<laughs>
그러니까.
비쌉니까?
아, 가격이요? 뭐.
백팔십만 원 됩니다. 어우.
예. 얘네 육백, 칠백이십억을 투자받았나? 육백억을 투자받았나? 아, 육백억 달러인가? 육백억 달러인가 칠백이십억 정도를 투자받은 회사예요. 물론 뭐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좀 아쉽지만.
항상 있잖아요.
아, 모니터.
지피에스를 잡아야 돼, 항상.
여기 조금 뒤로 올까요?
그리고 그 반대.
반대.
항상 반대.
예. 자, 뭐 좀 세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한 일 분?
금방 세팅해.
어, 그만 세팅하네.
지피에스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이상만 뜨면 돼요.
예. 이 다리가 올라가는 거죠.
네.
이 보이는 어떻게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우리,
기다려보세요.
야, 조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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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이 좀 있어 보인다.
아니, 지피에스 안 잡혔어요. 좀만 기다리세요. 어, 좀만 있어보세요.
음, 오, 화질 어때, 화질?
아니, 지피에스 안 잡혔어요.
지피에스 어때야 되죠?
열두 개 떠야 돼요.
이거 목에다가 매는 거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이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쵸?
여기 가리는 것까지 다 있어요.
아, 가림막.
팔.
음.
올려주세요. 여덟 개, 여덟 개 올려주세요.
보세요.
자,
길게 누르고. 자, 타이폰 H.
타이폰 H입니다. 타이폰 H.
갑니다.
네.
자, 움직여서 올라가요. 쭉 올리세요.
오, 부드럽다. 오, 부드러워. 어, 부드럽습니다.
움직이세요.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앞으로 좀
이, 아, 이게 못 잡네. 제가 잡을 줄 알았더니, 이게, 이게 갤럭시 세븐 엣지가 잡을 줄 알았더니 못 잡네, 이게. 그리고 얘, 얘 오라면 오는 거죠, 그냥 자기가.
오,
오, 오, 이거 많이 듣던 소리예요. 오.
그쵸?
오, 이러다 없어져.
예. 그냥 가만 놔두, 그냥 가만 놔두세요.
자, 앞에 거.
그냥 위험하면.
예.
딱 떠 있잖아요, 자기가. 예, 오 하다가, 오 하다가 육육 되다가.
오가 위험해요. 오라는 게 아주 위험해요.
예, 그쵸. 저, 카메라, 이야, 화질.
카메라 보이시죠? 여기.
와, 끝장이다.
아, 화질 끝장인데요? 아이고, 바닥, 바닥 붙였어요, 바닥 있어요.
바닥 한번 비춰주세요, 바닥.
이게 지금 뭐, 이게, 이게 화살표가 남쪽인가요?
네.
이쪽으로, 그럼 반대쪽으로 북으로 보내는 건가요?
예.
저를 보, <laughs> 저를 북으로 보내주십시오. 또 드립 나오죠, 슬슬. 희한한 드립. 예, 어, 좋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화질을 제가 지금 정할 수 있어요. 제가. 어, 좋습니다. 야, 예.
죽이네요.
그리고 되게 뭐라 그럴까, 그 옛날 때는 불안불안하면서 했는데 불안불안 안 하니까 할 수
랜딩 기어, 랜딩 기어
예.
있겠네요. 금방 뭐죠?
랜딩 기어요.
아, 랜딩 기어? 랜딩 기어 없으면은 더 제끼면은 더 저 뭐라 그럴까, 좀 부드럽게 되죠.
앞으로
예.
와,
이렇게 떨까요?
에이치 팔백, H, H, 타이폰 H, 포케이입니다. 그러면은 그 이제 여덟 개만 지피에스 여덟 개만 잡는다면은 뭐 이제 뭐 눈에 안 보이더라도 온다는 거죠?
예. 되게 안정적이고.
음, 네,
한번 내려볼게요. 앞에까지.
랜딩 기어 여기
네, Landing
랜딩 기어.
앞에 있어요.
gear, landing gear.
랜딩 기어. 저는 내리면 또
그러면은 어, 랜딩 움직인다. 그치, 랜딩 기어 온다. 아, 랜딩 기어 오는 게 아니라 랜딩 기어 움직이는 걸 봤다 지금. 손이 좀 거치시
아니요.
아직
조금, 예,
아직 숙달이 안 돼서.
숙달이 안 했어요.
그 뭐냐, 여, 여자 다루듯이 좀 이렇게 좀 부드럽게 조심하시고요, 여기.
아하하. 자, 랜딩 기어 한번.
예.
네.
조심하시고요. 예.
랜딩
랜딩 기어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눈에, 눈높이만, 눈높이만 한번 보자. 어우, 접히는 거 봐. 이야, 우선, 우선.
내려서
네.
눈높이.
네, 눈높이, 눈높이. 눈높이. 야, 아, 멋져요. 아, 야, 움직이는 거 봐. 야, 싹 다 붙어버리네. 야, 아. 이거 타이폰, 타이폰 처음에 초창기보다 훨씬 더 어, 안정적이기도 하고, 음, 큐베 그쪽 계열하고는 내가, 어, 예.
더 안정적이에요. 큐백 때랑 좀 달라졌어요. 방향 시심도 더 확실하게 보이고
배, 근데 가격은 두 배죠. 두 배, 아, 두 배가 아니라 한, 더 싸다고요?
더 싸졌어요. 예.
아, 그런가요?
초창기 백팔십 대인데 지금 백칠십오.
아, 그쵸, 백, 그쵸.
그냥 더 올라간대요.
근데,
지금 가격 더 올린대요.
아, 올릴 거래요?
예.
너무 잘 나가서?
<laughs> 물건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는, 팬텀 포 할 필요, 이거 지금 그, 저거 기능 있나요? 그 뭐지?
예. 기능은 다 있어요.
장애물, 장애물 피하는 거. 그러면 이제 포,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펀, 팬텀 포 안 사는 거야, 사람들?
팬텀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나아요.
어, 어떡하냐?
제가 팬텀도 써보고, 제게 뭐였죠?
저 팬텀 포, 예. 저 팬텀 포 많이 과, 지금 광고했는데.
팬텀, 팬텀 쓰리.
이야, 그쵸? 어떡하지? 나 팬텀 포 되게 좋다고 얘기했는데. 이도 잡는 거야? 하여튼 뭐, 늘 잡으러 오는 것 같아.
예.
얘도 잡히고, 얘도 잡히고.
앞뒤가 잡고.
어,
자, 이제 조종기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저희 거.
예, 맛, 맛, 맛 좀 보시려고요?
잠깐만요.
예.
뭐, 저희 잡히는 게,
예.
틸트.
야, 이게 손맛이 있네, 이것도 나름대로 여러 가지 까짝까짝까짝 움직이면서, 그렇죠?
전에 거보다 틀린 게 영상이 끊기지 않아요.
영상이 깨끗해요.
예, 끊기지가 않고, 이제.
이거 영상, 그, 먼저 큰 대형 화면으로도 갈 수 있죠.
네.
예, 조종기.
아, 이게 대박인데?
자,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제.
또 소세지, 소세지, 네, 아저씨.
네. 자, 오랜만입니다. 소세지 아저씨예요.
예. 소세, 자, 팀 소세지 아저씨. 오늘 또 멋있는 또 비행하려는 거죠. 근데 멋있는 비행이 여기서는 하늘에선 피가, 야, 이거 필요가 별로 없어요. 예. 이게 레이싱 드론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Watch Me 기능이 있어요.
Watch me, 나 따라오는 거?
응? Watch Me 기능이 있는데, 아직 내가 아직 정확하게 확인을 못 해봤고, 자, 선회, 선회 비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예, 하여튼. 예. 예. 팔로우 기능, 팔로우 기능도 있고, watch me 기능도 있고. 선회 비행.
예. 자, 이렇게 원형으로 한번.
자, 원형, 오.
예. 원형 비행도 잘 보고, 일단은 이거는 이 기체 자체가 되게 촬영용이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예. 그쵸. 예.
그리고 방향도 잘 맞고.
그리고, 그리고 저거 뭐지? 그 화질도 좋네요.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요?
예, 아니, 아니, 영상, 영상 안 찍고 있어요.
어, 그동안 한 이백오십만, 삼백만짜리를 많이 해먹어, 해 드, 해 드셨는데, 예.
예, 아유, 이제는, 이제는 뭐, 이 정도, 예, 이 정도는 뭐 쉽잖아요, 이제.
이제는 이제, 예.
자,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랜딩 기어는 자동으로 잘 돌아요.
예.
자, 진행도,
아,
방향 우리 쪽,
예.
자, 우리 쪽 보는 거 한번 와서 보세요.
예. 우리 쪽 보는 거예요?
예.
어.
우리 쪽.
예.
잘 보이죠?
예. 안 흔들리고 좋아요.
예.
야, 이게 재미가 있어요.
지금 에스디 카드 있으면 촬영했을 건데.
그쵸. 카드 있으면.
예. 틸트 모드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그럼 설명해 줄게요. 틸트 모드 뭐냐면, 랜딩 기어를 올린 상태에서 카메라를 삼백육십 도 회전할 수가 있어요.
예. 네. 네네.
응?
아, 카메라.
예, 한번 볼까요?
이 인텔 썼네, 인텔.
예, 돌아요. 봐봐요. 틸트 모드.
예, 어?
자, 자, 돌고 있죠?
어? 도네?
기체는 멈춘 상태에서.
기체는 뭐는데 몇, 몇, 몇 도 돌아요?
예. 아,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네요. 이제 일단 내릴게요.
삼백이십, 삼백육십 도 도는구나.
예. 자, 이제 내려야 돼요.
와.
배터리가 없어. 십사 점, 십사 점 팔 볼트에서 내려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 깜빡깜빡 거리네. 예, 내려주세요.
자, 이제 조종기에서도 좀 반응이 오네요.
예.
자, 제가 내릴게요.
야, 방금 뭐랄까, 이 목, 이 목이 시켜서 그 뭐 잠자리 목, 목같이 땡으로 도네요? 방금 도는 거 봤어요.
네. 삼백육십 도 회전해요.
야, 이게 목이 삼백육십 도 도네?
틸트 모드. 네. 자, 길게 누르면 큐, 큐오백처럼 꺼져요.
예. 예, 길게 누른다는 게 요거 빨간색 말하는 거죠, 빨간색.
자, voltage가, voltage 정확히 기억하세요. 십사 점 칠 볼트 이상 밑에 떨어지면은 깜빡거려요.
음, 십사 점 칠 볼트.
그때는 내려야 돼요. 약 삼 분 정도 시간이 있대요.
네, 아까 깜빡을 봤어요. 삼 분.
예.
그치, 그러면 오는 거는요? 만약에 삼 분, 자기가 진동 오죠, 진동이 오죠.
지금 배터리가 없을 때 느껴지는 뭐 진동이 느껴졌어요. 진동. 진동이 바로 와요.
오, 진동.
예, 조이스틱이 아주 좋아요, 지금.
예, 진동.
<laughs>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예.
어, 조이, 그 조이스틱의 기능같이 이렇게 흔들린다는 거죠?
예. 지피에스 현재 열네 개.
어, 열네, 열세.
기능이 안드로이드 기능이 있어서 여러 가지 기능이 많아요.
네, 열세 개인데요.
예. 예, 열세 개, 열네 개.
어, 열, 예.
여덟 개 기본 되면 떠도 되고.
예, 예, 예.
예.
오, 좋은데요?
예.
이거 지금 뭐랄까, 팬텀 포, 그러니까 큐오백을 잡고 난 다음에 팬텀 포가 왔는데 팬텀 포를 얘 또 잡네요.
예. 일단은 사용하는 자체가 조종기도 가볍고, 예, 화면도 대화면이고, 예.
그쵸? 예, 들어볼게요. 네, 어, 되게 가볍네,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가볍다.
음? 예. 그리고 일단 조종기가 간제예요, 일단.
예, 예, 조종기.
예. 인텔에서 확실히 투자해 받은 거 맞아요. 예, 인텔, 예, 예, 인텔, 인텔 나와요, 인텔.
예, 인텔, 좀, 좀 크게 좀, 크게 좀 하, 이거 저 금덩, 금 딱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하면 안 될까요?
예. 예. 아니, 그건 아직 중국 시장에서 파는 거 아니고 돈이 많이 들잖아요.
아니, 그거는 이제 Made in Korea. 예, 돈이 많이 들어서.
예, 예.
야, 예.
자, 펜, 저 뭐야, 유닉 H, 타이, 타이폰에 나오는, 예, 예, 유닉.
타이폰 H. 얘가 결국 잡겠네요, 결국. 그러면은 얘가 가격이 좀 쌀 때 후딱 사야 되나요?
예. 네.
예, 사이즈 한번 들어주세요, 사이즈.
사이즈. 예.
사이즈. 예, 사이즈가 이만합니다. 오케이. 사이즈가 크-, 뭐 작지도 않아요, 솔직히. 이 정도면은.
네.
큰데 그래도 이 정도 기능 있어야지. 야, 이거, 이게 아까 삼백육십 도 돈다는 게, 어우, 진짜 기가 막혔어.
영상용으로
멋있었어요.
멈춘 상태에서 틸트 모드.
예, 오케이.
그럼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찍어요. 응?
오케이. 딱 지금 딱 구 분, 구 분 저기 사십 초, 오십 초인데요.
네.
야, 딱 일 분, 딱 십 분 찍고. 그리고 모터 이런 것도 뜨겁나? 발열? 아, 발열 약간 있, 있네요.
발열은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그거는.
근데 뭐든지 발열 없, 그쵸, 있을 수 있죠, 당연히.
예.
오케이. 오, 좋습니다. H, 타이폰 H입니다. 짱!
짱이다.
이거 엄지손가락 한 번씩 눌러줘야 돼요, 여러분들. 의무적으로 눌러주세요. 오케이.